피부가 좋아지는 습관들, 훨씬 더 금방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느꼈던 습관들, 컨디션을 원래 피부 성수기처럼 되돌릴 수 있기 때문에 선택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경입니다. 저번에 올렸던 좁쌀 구원템 영상 다들 많이 봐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말했던 피부가 좋아지는 습관들, 제가 몇 개월 동안 쭉 겪으면서 이런 것들까지 같이 개선하면 피부가 훨씬 더 금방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느꼈던 습관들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쭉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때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6, 7월 달에 가장 최악의 피부 컨디션으로 있다가 이제 8월 달쯤부터 점차 괜찮아져서 지금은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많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피부에 남아있는 거는 엄청 소량의 작은 좁쌀들, 조그마한 자국들, 지금도 여전히 꾸준히 잘 케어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로 어떤 트러블인지 정확하게 알기. 그래야 그거에 맞는 케어를 진행할 수가 있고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서 솔직히 어떤 트러블인지 감 잡는 데만 진짜 몇 달이 걸렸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헤어라인 부근에 제가 눈썹 정리하는 걸로 약간 잔털들을 살짝 밀었었어요. 그 이후에 난다고 느껴서 모낭염이라고 생각을 하고 모낭염 케어에 좋다고 하는 홈케어들을 좀 따라서 했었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름으로 가면서 최고치를 찍어서 좀 감당이 안 된다 해서 피부과를 방문을 했었고요. 저는 총 2번 다른 병원에 갔었는데 첫 번째로 갔던 병원에서는 뭐 상태를 좀 정확히 보지 않으시고 조금 영업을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뭐 그냥 여드름이네요. 요거 압출하고 그러면서 잡티 제거도 같이 하는 게 어떻겠냐 하는데 저는 제 주근깨를 좋아하기도 하고 지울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그런 식으로 다른 영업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 뭔가 그 병원에 대한 신뢰도가 바닥을 찍으면서 제가 그때는 압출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바르는 약이나 먹는 약으로 최대한 원상복구를 하고 싶어서 바르는 약이랑 먹는 약을 처방을 받았는데 바르는 것만 살짝 발랐는데 역시 나아지지 않았고 그래서 다른 병원으로 다시 가봤는데 그때는 피지 분비가 많아진 것 같다. 호르몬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치료를 먹는 거랑 뭐 압출, 바르는 거 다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겠냐 얘기를 하셔서 결국에 압출은 딱 1회를 했고요. 먹는 약들 몇 주 동안 먹고 그때 압출 1회를 하고 났더니 생각보다 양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피지가. 그래서 두세 번 정도 더 받으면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그때 병원 휴가 기간이랑 제 여름 휴가 기간이랑 여러 가지가 겹치면서 압출은 딱 1회만 했고요. 그때 정확한 진단명을 알게 된 게 피지 분비가 많아져서 좁쌀 여드름이 성인 여드름이 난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처럼 모낭염인지 이런 여드름인지 전혀 다른 걸 수도 있잖아요. 점차 좋아지지 않고 상태가 완화되지 않으면 저는 한 번쯤은 피부과 방문하셔서 물어보고 거기에 맞는 먹는 약이라던가 이런 거 한번 처방을 받고 그 다음에 홈케어 방법을 찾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또 피부과를 추천드리는 게 압출이 필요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잖아요. 굳이 집에서 하다가 자국이 더 깊어지거나 덧날 수가 있어서 그럴 바엔 피부과 한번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떤 트러블이 났는지 생각을 해보시면서 최근에 바뀌게 된 외부적인 요인이 있었는지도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침구라던가 베개, 커버 같은 걸 바꿨는데 그게 안 맞다거나 혹은 오래 사용을 하던 거라 좀 세균이 번식해서 그게 제 피부에 같이 번지게 된 거라던가 스킨케어들을 갑자기 바꿨는데 그게 안 맞는 거라던가 얼굴에 많이 닿는 게 이제 또 머리카락이 있는데 헤어 제품들을 바꾸게 돼서 안 맞는 게 된 거라던가 하나씩 체크를 해보면서 어떤 원인으로 어떤 피부 상태인지 정확하게 파악해보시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근데 저도 그런 부분들 다 체크를 해봤고요. 침구도 바꿔보고 스킨케어나 헤어 제품은 쓰던 걸 계속 써서 그것 때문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한테 가장 안 좋게 작용했던 거는 면역력을 가장 떨어뜨렸던 건 비정상적인 생활 패턴, 수면 패턴이었던 것 같아요. 혼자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기 때문에 24시간을 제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잖아요. 보통 오전에 운동이나 이런 외부적인 활동을 하다가 저녁이나 밤에 편집을 하게 될 때도 많아서 새벽 늦게 자거나 진짜 해가 뜨고 자거나 이럴 때가 많았는데 그런 생활 패턴이 저의 면역력을 엄청 떨어뜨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호르몬적인 어떤 몸의 변화도 일어나고 피부까지 일어난 것 같습니다. 생리기간이라 한두 개만 난 거면 그 기간만 지나면 금방 또 피부가 돌아와요. 저처럼 면역력이 아주 바닥을 찍고 나면 그게 어느 정도 올라올 때까지 피부도 금방 따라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잠 잘 자고 건강한 패턴 가지는 거를 꼭 먼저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영상보다 늦게 자고 무슨 할 일이 있어서 뭐 하다가 늦게 자고 하면 생각보다 낮은 질의 수면이 저희 몸에 빨리빨리 나타나고 그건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한 것 같아요. 좀 더 어렸을 때는 하루 이틀 밤새는 거 괜찮은데 이제는 그러면 안 돼요. 이제 비슷한 얘기로 클린한 식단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 사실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 몸은 생각보다 너무 솔직해요. 안 좋은 것들을 일주일 내내 먹었으면 그거에 맞춰서 몸도 일주일 내내 무겁고 피부에 뭐도 나고 붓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생활 패턴을 좀 정상화시키는 거에 조금씩 운동, 가벼운 산책이라도 조금씩 땀을 내는 활동을 좀 넣어주고 의식적으로 샐러드라던가 야채라던가 좀 그런 것들을 식단에 같이 넣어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녁에 약속이 있다면 점심에라도 가볍게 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안 했거든요. 그런 작은 요인들이 다 합쳐져서 피부로도 다 티가 나는 거기 때문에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매일 해볼 수 있는 거는 홈 케어일 것 같은데요. 홈 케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분 충전. 어쨌든 피지 분비가 많아서 좁쌀 여드름, whitehead가 많이 늘어나신 분들이라면 피부 자체에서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피부 기초 첫 단계에서 가득가득 수분을 많이 많이 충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너 팩이라든지 아니면 팩을 일주일에 몇 번씩 주기적으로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주고 나면 뒤에 스킨케어를 무겁게 가져가지 않아도 충분히 피부가 열감도 내려가면서 좀 돌아오더라고요. 유수분 밸런스가 점차 맞춰지기 때문에 수분 충전 꼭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부위별로, 고민별로 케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너, 세럼, 크림, 뭐 로션 이런 거 바를 때 피부에 전체적으로 바르는데 저처럼 좀 뒤집어지기 시작하면 부위별로 조금 피부 컨디션이 달라요. 여드름 난 부분 생각해서 좀 가볍게 바르면 볼이 땡기고 볼이 땡기다 보면 여기도 같이 피지가 올라오고 이러기 때문에 열감이 많아진 부위에는 열감을 케어해줄 수 있는 제품들, 뭐 피지 분비를 잡아줄 수 있는 제품들 써주시고 다른 부위에는 또 보습을 채워줄 수 있는 제품들, 스파 케어 제품들을 따로따로 엄청 귀찮지만 이런 거를 신경 써주다 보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훨씬 훨씬 금방 좋아져서 꼭 한번 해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기랑 잘 맞는 성분이 뭔지, 잘 맞는 브랜드의 제품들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요거는 좀 시간과 돈도 많이 드는 구간이지만 괜찮은 조합을 찾고 나면 또 눈에 띄게 피부가 확실히 좋아지기 때문에 내가 어성초가 잘 맞는지, 뭐 히알루론산이 잘 맞는지, 뭐 티트리가 잘 맞는지 한두 번 확인을 해보시면서 이런 상황일 때 이런 거를 바르면 좋다, 좀 루틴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좀 비슷한 피부 고민을 가지신 분들 가장 추천하고 싶은 앰플이 있어요. 제가 이번 스킨케어에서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던 제품이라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인데 비비드로우 바오밥 하이드로겔 2 드롭 앰플입니다. 사실 오늘 영상에서만 보여드렸어도 됐는데 제가 좁쌀 구원템 영상에서도 먼저 보여드렸죠. 뭔가 이걸 빼고 영상을 만들기에는 너무너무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것도 잘 썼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이 제품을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7월부터 테스트를 해봐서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7월에는 피부 상태가 이렇게 뒤집어지고 얼굴에 진짜 말도 아니게 올라오기도 하고 피부 결 자체가 이마 부분은 특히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근데 지금은 이런 상태입니다. 오늘 아침에 찍어봤더니 진짜 많이 깔끔해졌더라고요. 사실 트러블이 가장 왕성할 때 테스트를 해보게 된 거라 조금 무섭기도 하고 이거 뒤집어지면 다시 또 되돌리기가 힘드니까 되게 겁내면서 썼던 앰플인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많이 안 보이죠? 곧 진짜 공병이 될 만큼 열심히 주구장창 발라줬던 앰플입니다. 이 제품을 진짜 정착해서 한동안 너무 잘 써서, 근데 제가 이렇게 쓰다가는 영상 찍기 전에 공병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바르고 싶은데 조금씩 아껴서 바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이 저한테 가장 좋았던 거는 제가 계속 강조했던 수분 충전을 확실하게 해주면서 피부 결 케어까지 해줘서 더 좋았던 제품이에요. 이제 좁쌀 같은 피부 트러블은 피지가 피부 안에 있는데 배출이 잘 안 되면 염증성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돌토돌한 피부 결 케어를 해주는 게 중요한데, 이거는 그런 부분들을 같이 케어해줄 수 있는 수분 필링 앰플입니다. 제형은 이렇게 촉촉한 에센스 안에 알갱이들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어요. 피부 위에서 롤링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수분감 넘치는 제형이고요. 바오밥나무 열매 추출물과 히알루론산 농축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겉뿐만 아니라 속까지도 수분을 확실하게 채워주는 앰플입니다. 민감 피부도 매일 사용할 수 있는 함량의 PHA가 들어가 있어서 저처럼 피부 컨디션이 무너졌을 때도 자극적이지 않게 각질 케어까지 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좋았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강릉 휴가 갔을 때도 챙겨서 발라주고, 한참 더운 여름에는 무겁지 않게 수분감 확실하게 넣어주면서 피부 결 케어 함께 해줄 수 있어서 좋았던 제품이고, 지금처럼 조금씩 더 건조해지는 계절에는 한두 번 더 레이어링 해주시면 훨씬 더 촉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좀 불필요한 피부 각질을 걷어내주고 피부 turnover 주기를 원래대로 원상복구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뭐 일시적으로 피부가 촉촉하다거나 뭐 트러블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것보다도 전반적인 피부 컨디션을 원래 피부 성수기처럼 되돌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었던 제품입니다. 저는 피부 결 자체가 너무 개선이 되다 보니까 메이크업을 할 때도 훨씬 이렇게 잘 먹고요. 이 메이크업의 유지력도 올라가서 정말 좋았던 제품입니다. 좀 깐달걀처럼 피부가 말끔하게 연출이 돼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저랑 비슷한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이고요. 좀 큰 팁들은 이렇게 될 것 같고, 조금 작지만 함께 바꿔보면 좋을 습관들은 카페인 줄이고 물 많이 마시기. 사실 <laughs> 저는 오늘 카페인을 갖고 오긴 했는데 저는 하루에 커피를 딱 한 잔 정도만 마시거든요. 카페인을 좀 자주 드시는 분들이라면 그것보다 마시는 수분, 물의 양을 좀 늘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몸에서 이제 카페인을 많이 마시다 보면 수분 배출이 많아지기 때문에 원래 드시던 양을 좀 조절해주거나 마시는 물의 양을 조금 더 늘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선크림은 선택 아닌 필수입니다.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는 자외선을 차단을 해줘야죠, 여러분. 여름에는 열심히 바르실 텐데 가을, 겨울엔 안 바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니에요. 꼭 가을, 겨울에도 촉촉한 보습을 잘해주는 선크림이라도 발라주셔야 됩니다. 또 여드름이 나고 나면 피부 위에 유분기 있는 거 발라주기 싫고 그렇잖아요. 그래도 조금 더 라이트한 느낌의 선크림이라든지 제형을 좀 바꿔보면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드름이 나고 난 뒤에 색소 침착으로 이어지게 되면 그거가 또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나랑 잘 맞는 선크림을 찾아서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쉽지 않지만 손으로 건드리지 않아야 돼요. 근데 피부가 가장 안 좋을 때는 이거 왜 이러지? 더 낫나? 이거 왜 뭘까? 뭐지? 막 이러면서 손으로 자꾸 만지게 되고 막 뜯어보게 되고 이러거든요? 저도 그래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그 자체가 피부를 계속 자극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머리카락으로 또 너무 가리거나 이렇게 있으면 거기서 오는 유분이 또 피부를 막고 이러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건드리지 않아야 돼요. 클렌징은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피지 분비가 정말 많이 잡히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폼 클렌징을 어떤 걸 쓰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약산성보다는 중성이나 약알칼리성이 피지 분비는 확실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폼 클렌징 성분 한번 확인해보시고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 피부에 있는 이런 좁쌀들, whitehead 걱정이신 분들은 클렌징 오일 중에 그런 거 배출을 좀 잘 도와주는 제품들이 있어요. 피지 관리는 한번 해주면서 클렌징은 확실하게, 스킨케어는 충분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또 클렌징 확실하게 해주라고 해서 좁쌀 여드름에 스크럽 좋던데 해볼까? 이런 생각 가지고 있으실 것 같은데 스크럽은 조금 조심해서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내 피부가 많이 민감하고 예민하고 성이 나 있는 상태다 한다면 민감한 피부를 조금 더 진정해주고 조금 더 정상화된 다음에 필요할 때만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거 좋다 해서 다 써봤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가장 안 좋았을 시즌이라서 그런지 사용하고 났더니 피부가 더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많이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다 한다면 스크럽은 조금 조심해서 조금 더 기초, 클렌징, 기본에 집중해서 케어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이크업 하면서 평소에 지킬 수 있는 거는 파우더 대신에 기름종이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피지 분비가 많아지다 보니까 파우더를 더 열심히 바르게 되는데 그러고 나면 어느 순간 건조해요. 속은 엄청 건조해서 와, 바삭바삭 마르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어느 순간 또 기름은 더 올라와요. 왜냐면 피부가 건조하니까 기름을 더 내뿜어요. 근데 그러면 점차 피부 화장이 두꺼워지면서 모공을 막아서 또 트러블이 나고 이럴 수 있으니까 피부 화장을 되도록이면 조금 얇게 해주지만 올라오는 기름이 유분이 신경 쓰이신다면 한지로 된 기름 종이들로 조금 깔끔하게 닦아주면 또 피부 화장 유지도 잘 되거든요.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스트레스 받지 말기. 저는 피부가 이렇게 되고 나니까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는구나를 이번에 제대로 느꼈어요. 아, 뭘 화장도 하기 싫고 사람도 만나기 싫고 뭐 다 되는 것도 없고 피부마저 어떻게 일어나, 어떻게 일어나, 세상이 나를 억까한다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아, 그렇게 생각할 거 없어요. 스트레스 받으면 피부만 더 뒤집히거든요. 그냥 그럴 때일수록 예쁜 것도 보고 좋은 카페 가서 좀 앉아있고 여유롭게 생각하고 좀 땀 흘려서 운동하고 이러면 생각이 환기가 되고 그 스트레스 받는 부정적인 거에 갇혀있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작은 생활 습관들 바꿔가면서 그런 데서 만족감을 얻으면 피부 그래, 아 뭐 이거 금방 돌아오겠지 가볍게 생각하고 스트레스만큼 안 좋은 게 없어요. 정말 좋게 좋게 생각해요 여러분. 아, 피부 어떻게 진짜 더 막 못생겨진 것 같은데 하지만 아, 그 여드름 나도 이 정도 귀여울 수 있는 거 나밖에 없지 않나. <laughs> 귀엽네. 아, 오늘 괜찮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생각보다 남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제 피부 상태를. 조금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 있지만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됐던 생활 습관들이고요. 많이 고민이시라면 이런 작은 것들 함께 바꿔보면 금방 회복되는 구간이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한테 좋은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를 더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 화이팅!